자기만의 오골계야? <laughs> 이것도 귀여워.
두 개, 두 개 다 할까?
안 돼.
자, 하나, 둘.
음, 여기 진짜 차 많아. 파란불인데도 못 가네. 오늘 늦잠 자가지고 오늘 생일인데 <laughs> 진짜 몇 년 만에 늦잠 잤는지 모르겠어. 그래서 준비 하나도 못하고 생일인데 진짜 그냥 비니 쓰고 뛰쳐나온 것 같아. <laughs> 그래서 그냥 남자친구랑 저 요시고? 요시고 전시? 그거 보러 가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몰골은 뭐 못 봐주겠지만 그래도 재밌는 데이트 한번 해보려고. 예!
끝났는데? 문 닫은 것 같다.
망했나 보다. 자, 삼계탕 먹자.
괜찮겠어?
어, 나 삼계탕도 좋아해. 가지고 이거 두 개 시킬까?
응. 하나는 오골, 오골계 시켜볼까?
오골계? 어? 나 오골계 안 먹어봐서 잘 몰라.
갑시다.
자기는 오골계야, 이거?
어, 오골계.
오. 자기만의 오골계야? <laughs> 음! 야들야들하네.
이거 먹어봐. 오골계라는 것이. 검은, 검은색 닭 있잖아.
오골계라는 것이요?
검은 닭.
음. 고소한 맛이 더 있네. 맛있어. 음. 김치 먹어. 맛있어.
음.
시원하게.
어떻게 먹어?
원래 밤 껍질째 먹는 거야.
아, 그래. 싫어. 찹쌀 진짜 맛있어. 와, 맛집이네.
잘 익네.
여기 길 건너오기 전에도 딱 그 맛집의 냄새가 나더라고, 저 멀리서.
음.
그래서 약간 눈여겨보고 있었거든.
맛있네.
어른들이 많은 이유가 있었어. 원래 맛집은 어른들이 많잖아.
들어오래?
어, 입장하실 시간.
그래?
짱 빠르지?
응.
생각보다 빨리 왔네, 연락이.
예.
씨.
캔디
뭐 사지?
자, 이게 귀엽다 그랬어.
저것도 귀여워. 이것도 귀여워.
두 개, 두 개 다?
안 돼.
어떤 거, 어떤 거?
여기 엄청 많네.
그 프리미티브 돼 있는데?
자기야, 뭘로 할까?
응?
이걸로 할까, 이걸로 할까?
프리미티브 아이지.
두 개 다 사.
아, 두 개 다 사?
남았어. 이거 살라고.
먹고 싶은 거 먹어. 오늘 내 flex 한번 할게.
<laughs> 와인 가지고? 그래.
오, 무겁다.
잘 마시겠습니다.
얘가 지금 이렇게 꽂히니까 반대로 이렇게 꽂아볼까?
음. 꼬아봐.
얘가 잠깐만 더, 잠깐만 있어봐. 여기다.
어, 배? <laughs> 웃겼어.
애기, 애기, 애기 곰돌이.
애기야? 좋아. <laughs> 귀여워.
사탄의 인형 같은 느낌. 자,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왜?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해.
감사합니다.
전시는 일 층부터 사 층까지 준비되어 있고요. 계단 따라 올라가시면 되시고 옆관람, 재관람도 어려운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쪽으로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Salmon process and by completing your sample, being able to um, make changes.
Here earlier. We ended up with two thousand being Los Angeles and New York and doing art project that was art, uh, doing it this way, as well as our collaborations that we come up for a vote uh, in Brazil.
ten years. And between those two, I have ocean and
너들다.
또 이렇게 밀크티까지 사놓고 계시고 저를 또 기다리고 계시. 이건 뭐죠? 망고인가요?
치즈케이크인데 망고 올라가 있어요.
어, 맛있겠다.
아니, 별건 아니고요.
<laughs> 뭐야?
그냥 에곤실레 그림으로 언니 좀 취향으로 좀 생각해서 사봤어요.
<gasps> 우와, 진짜? 짱이다. 아니, 또 이렇게 생일이라고 또.
요.
그 보내줘.
뭐야?
프랑고.
어, 나 이거 사려고 했었어.
진짜요?
어. 이거 인센스 이렇게 걸어서 여기 이렇게 거는 거지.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헉, 나 이거 사려고 했었어.
통했다.
감사합니다. 어머, 나 이거 진짜 사려고 했었어.
통했다.
계속 알아보고 있다가.
어머. 응.
어, 맞아.
어머. 어머, 생일 선물 잘 골랐다.
감사합니다. 아, 그 친구?
네, 맞아요.
그래서 했대?
어제 호텔까지 올려 보내고 그러고 얘가 먼저 문 열게 한 다음에 저 그냥 키 이름을 올려놓고 제이 제가 오면은 키를 하나 더 달라고 했나 봐요.
아,
같이 간지 일 년 됐나?
꽤 됐네.
미루고 미루다가
진짜 맛있다, 여기. 오. 아, 맞다. 불 켜고, 불 켜고 놔야지. 음.
슉슉슉슉. 오, 좋아. 오늘 선물 받은 거 이렇게 침대 옆에다가 좀 피워놓고 창문 좀 열어서 환기 좀 시킨 다음에 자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아, 진짜 좋다. 음.
That this love was worth the wait. Let go and hear the sound. Pull all the barriers down. I'll cherish the one I've found. This is my love for you. This is my love for you. This is my love for you.